차 완성됐습니다.
구조와 쓰임새가 다른 지역의 집과는 많이 다른데요. 요즘처럼 획일화된 집이 많은 가운데 제주만의 특별함을 간직하고 있는 멋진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사장님, 네, 여기 세탑이 이쪽에 있잖아요.
네네네.
그래서 지금 P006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 있잖아요.
네, 예, 예, 예,
요게 이제 정상적인 작동하는 거고요.
예, 예,
뭐 채널은 이제 이걸로 이제 이렇게 돌리시면 되고, 채널 돌아갈 때는 보통 한 5, 6초 정도 소요가 돼요.
예.
이게 무선으로 이제 잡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리는 거거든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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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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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원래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. 채널 돌릴 때. 시간 좀 걸리죠. 예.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전원을 끄시면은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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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시계 표시가 돼 있잖아요. 이게 꺼져 있는 거예요. 꺼져 있으면 왜 안 되지 막 하면서 이게, 예, 그럴 경우에 이제 신호 없음이라고 표시가 되면서 시계 표시가 돼요.
예, 예, 예. 네네네네.
그럼 여기 이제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P 뭐 이렇게 바뀌면서 이렇게 이제 방송이 나오시는 거죠.
네, 예,
예, 눌러보세요.
예,
아, 신호 없음 나오면 뭐 눌려야 됩니까?
신호 없음 누르면 외부 입력이 안 돼 있는 부분이거든요. 여기에서 그럴 때는 이걸로 중앙 리모컨으로 예, HDMI 이쪽으로
아, 외부인력 한 번만 해놓으면 괜찮지.
예, 예,
잡아주셔야 되거든요. 신호 없으면 연결이 수신기하고 안 된 거니까.
예. 예. 여기서 끄면 이것도 TV도 그냥 꺼지는 건가요?
TV는 안 꺼지고 TV 전원 그냥 요걸로, 예, 그걸로 꺼주시는 거고, 예, 이거는 이제 스카이는 조금 불편하시지만 이렇게 좀 따로따로 좀 해주셔야 되고.
예. 아, 요걸로 그냥 끄는 거예요. 아, 이게, TV는 이걸로 켜고, 이거는 스카이라이프만. 아, 아, 예, 예, 예.
예.
저기 집을 좀 켤 때 이걸 켜고 해야 돼.
네, 이게 TV 쪽은 이제 메인 리모컨 이쪽으로 되는 거니까.
네, 알겠습니다.
예.
근데 이거 달아놓으니까 화면이 엄청 좋아지더라.